막, 아, 일 편에는
그거 일 안 보면은 일 보고 봐야 되고.
그리고 냉면 얘기가 냉면 먹고 싶네.
냉면, 냉면 하나 먹고 올까? 손이 지금 마비되는 거야. 어, 언니 똑같은 게 없고 왜 이렇게 다 비싼 거야?
응. 그거 비싸.
그거 얼마짜리 언니?
그거 십오만 원짜리였나?
아 진짜?
어.
아 그래?
그거 말고 조그만 거 있잖아. 우리 그냥 그거 그게 쌌던 거고. 난 일 편보다 이 편이 훨씬 재밌었는데 왜 이렇게 이 편 까이지?
후기가 안 좋아요?
엄청 안 좋은데? 그러니까 되게 극단적이야. 일 아니면 별점 한 개, 반 개? 아니면은 다섯 개. 어, 난 너무 재밌게 봤거든.
써니입니다. 네.
아마 제가 수요일이나 목요일 뭐 이때 저희는 주중밖에 못 쉬어가지고 주중이시면 아마 제가 없었을 거예요. 여섯 팀은 시간대를 아예 여덟 시대로 옮기셔야 가능하실 것 같아요. 저는 그런 백 없어요, 종님. 아니요, 일 부는 시간대별로 여섯 시, 일곱 시, 여덟 시대로 시간 요금이 다르기 때문에요. 예, 여덟 시대는 팔만 원이에요. 그렇게도 하실 수는 있으신데 그럼 시간 차이가 많이 나시는데 상관없으신 거예요? 네.
나는 별로였어. 나 좀 졸면서 잤어.
그러니까. 아, 되게 별로라는 의견 많네.
봤어. 심심했어.
나 되게 재밌게 봤는데.
나 엄청 졸았다니까.
그러니까 앞에는 조금 지루하고
거의 마지막만 조금
어, 난 되게 재밌게 봤거든. 나랑 민석이는 진짜 완전 재밌게 봤는데 후기 보니까 다들 평점 보니까 엄청
좀 약간 밍숭맹숭?
욕먹던데. 헉, 나는 마지막에 나는 그거를 보고
염라대왕?
나는 그 생각을 했거든.
아, 진짜?
어. 그래서 어, 나 그런, 그런 거 같은데 내가 생각을 하는데 이게 다르잖아.
음.
그래서 아닌가?
말은 못하고.
<laughs> 보림이한테 혼날까봐.
<laughs>
아닌가? 이러다가.
너한테 별거 다 가져갔더라고. 그리고 아, 어, 이거 이거 내 수영 이거 빌려 얘들아 빌려줄게. 미나 거 빌리려고 미나 거 빌려. 아, 이거 이거. 이거 보고 가져오려면 이거는?
약실입니다.
어, 컴퓨터 왜 안 켜지지?
네. 구월 구일이요. 구월 달 거는 구월 일, 이 주 거는 다음 주 화요일 열 시에 오픈돼요. 네.
치요남이 뭔지 알아? 치킨과 요리의 만남이라 가지고 치요남이래.
아, 그게 체인이야?
어.
<laughs>
이건 대전에서 되게 좀, 그러니까 그 지역구에서도 유명한 그런 게 있잖아.
응.
아직 확인할.
반반반이네, 반반반.
반반반은 뭐야?
나도 지금 처음 봤어.
세 개.
대전의 치요남 많이 이용해주세요. 치요남 맞아, 보림아?
치요남 치킨.
치요남 치킨. 황주임님 동생이 <laughs>
자양동.
자양동에 있는 <laughs> 자양동에 있는 언제 오픈한대?
자양동 아직 오픈 안 했어, 언니. 오픈하면 얘기할게. 오픈 빠르면, 어, 빠르면 오늘.
아, 거, 야, 이거 올라갈 때쯤에 이미 오픈했지. 파, 파우치 영상 다시 재촬영해야 돼. 안 그래도.
아, 촬영했어?
재촬영해야 돼.
했는데,
다시 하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
응. 나 어제 과자 영상 찍으려고 칠만 원어치 과자 쇼핑했어.
얼.
근데 그게 나 하나씩만 필요한데 하나씩 안 팔잖아.
그러니까, 나- 어.
그래서 내가 이거 갖다 놓을게. <laughs>
<laughs>
어, 우리 우리 그거야? 집 보는 거야?
응.
난 이거, 이거 진짜 먹고 싶다. 치킨 야채 곱창, 곱창 세트.
신상품 과자 이런 거. 아, 오, 야, 괜찮다.
그러니까 요리랑 같이 나오는 거야.
치킨이 치오돌 세트 아니면 치야곱 세트.
써니입니다.
배달 안 되냐?
네.
어, 맛있겠다.
오늘 오픈한대. 많이 이용해 이랬어.
여덟 시대는 그린피 팔만 원이세요.
음,
진아 언니,
며칠만 남았다고.
응?
그거 그거 있잖아.
팔월 십칠 일 좀 봐줘요.
여기 여기온가?
그거 세고, 세, 세금에?
어, 여기오가
어.
여기
이거 지금 여덟 시 일 분 팔 분 선코스 두 팀
아니고 배달통 이라고.
그러니까 배달통 여기오에
해달라는데
어.
올리잖아.
똑같이 연단체로 해서 하면 돼요?
거기서 많이 봐. 우리 찜닭도 한 찜닭도 그렇게 해서 나 많이 왔었어.
어, 팔만 원 그냥 해주면 돼.
아,
시간이 없어가지고
나는 돈을 내지도 않는데.
얘 친구가 이제 그
들어가는 거라서. 애들은 들어올까?
이름이 복사폰을 보내달래?
우리 언제?
언니인데 중식,
어, 이거 이거 너무 예쁜데?
한식, 양식.
이거 이거. 어.
어, 뭐 먹을래? 애들한테 물어봐봐.
응, 이거 이거 이거. 이거 이거. 그거 두 개.
모르겠어. 그래서 너네한테 물어보고. 중식? 중식? 오케이, 알겠어. 이 중식일 경우에 메뉴 카톡에 남겨. 응. 응. 프론트 애들은 중식. 그리고 모르겠네. 볶음, 잠깐만, 볶음밥.
나는 칠리새우 먹고 싶어. 칠리새우도 먹고 싶어.
응.
이거는 독사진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잡채밥.
응.
잡채밥 두 개야?
만약 택배 오면은 저거 환- 그거 그쪽에서 회수한다고 했거든요. 깨져서 왔어요. 또 저게 돈 안 줘도 되는 거예요.
우리가 돈 안 줘도 되는 거죠? 응.
나는 그냥 사, 난 나는 그냥 간짜장.
간짜장?
응.
그러면
짜장은 불어서 오지 않니? 면이?
어차피 다 부르지 뭐. 간짜장, 아, 간짜장 한 개랑 승미, 아, 간짜장 두 개랑 승미는 삼선 간짜장 한 개, 해물볶음밥, 삼선볶음밥.
난 그냥 간짜장.
삼선이 해물 들어가 있는 게 삼선이잖아.
그니까
그거 모르겠어. 언니 나 간짜장 적혀 있지.
너 간짜장.
간짜장 빼주고 나 나도 그냥 볶음밥 할게. 간짜장 누가 또 먹어?
승미 아닌데? 프런트
아,
볶음밥 세 개?
응.
맞나? 깐풍기 하나, 볶음밥 세 개, 잡채밥 한 개, 간짜장 한 개, 삼선 간짜장 한 개.
쟤 밥 먹으러 가는 거야?
누구?
아니겠지?
혜빈이? 누구였어?
지수랑
어?
아닐 텐데.
시킨다고 내가 얘기했는데.
지수랑 혜빈이랑 둘이 나갔어 방금. 밥 먹는 필이었어.
삼선 볶음밥 두 개, 삼선. 여덟 개 맞지? 응.
전화 예약하시거나 인터넷 예약 할인 받으시려면 예약자분 정하셔서.
어? 네네.
전화 사무실, 사무실이라 여기.
네, 볶음밥 세 개, 잡채밥 한 개, 간짜장 한 개, 삼선 간짜장 한 개, 삼선 볶음밥 두 개, 삼선 짬뽕밥 한 개, 네, 짜장 하나, 양장피 하나, 깐풍기 하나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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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먹어요. 네. 오늘 칠리가 무슨 있어? 혹시 칠리 있어요? 아, 빨리 주시고요. 저희 그 운영 주고 오셔야 되거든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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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, 그리고 짬뽕밥이요. 당면 좀 많이 주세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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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셨어요? 네, 알겠습니다.
일단은 오늘부터라고 말씀하셨잖아요.
프론트에 전달하겠습니다. 네, 네.
사람 열 명 너무 많은데.
핸드폰 잃어버리신 분 계셨을 거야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일단은 그 저기 경기과에서
이성민님이라고. 아, 그분 핸드폰 찾으셨다. 아유, 하고 많은 애.
응? 이걸 누굴 사준다고?
이거 부석순도 돈 사고 싶은데 비싸가지고 못 사는
조카를?
네,
거야.
아, 진짜?
이거는 완전히 그거 피규어 모집하는 애들.
모집한, 어, 모, 모으는 사람들한테 쓰는 거지.
네, 네.
딱 주는 거.
근데 애기가 아직 벌써 어벤져스를 알아?
어, 연락처.
어?
어벤져스를 알아?
아니, 상의를 해봐.
아이언맨을 좋아한대잖아.
어떻게 드려야 될지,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아니면 경기과에 뭐 이십일 집합이라든가 이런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
아이언맨을 좋아해? 돈 드는 장난감 좋아하네.
그러니까 뭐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 뭐 돈 준다 이건 아니지.
우리 유, 유혜진처럼 그냥 헬로카봇 <laughs> 좋아해.
아, 괜히 줬다고 마음에도 안 들어 하는 거 아니야?
도와달라는 그 이렇게 연결해서 안 되죠? 어떻게 연결해요? 그러니까 지금 이미 날짜가 정해진 날짜가 제가 휴가 가는 거예요.
아, 이거 날짜가
너무 웃긴데? 여기 여기 있어요.
이거 이거 가져가셔야 되는 거
음, 딱 이십만 원이죠?
네네네.
예.
이거 가져가셔야 돼요.
지수 뭐 시켰어?
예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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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.
저 짜장면이요.
짜장면? 간, 그럼 짜장면이 간짜장으로 시켰지?
아, 여기 있다.
아, 숟가락 필요하신 분.
비닐도 여기 있네. 나. 와, 거대한데 진짜?
되게 좀 깨끗, 이런 건 좀 깨끗하게 먹어야 되나?
아니 근데
일부러 줬어. 잘 먹겠습니다.
아, 의식하지 마.
응? 이십만 원.
응. 이십만 원 공주에서 이십만 원 시킨다.
아, 딱 이십만 원이에요?
음, 우리가 의도한 건 아닌데.
나 신기하다.
아, 신과 함께 투 나만 재밌냐고. 왜 다.
응? 재밌어요?
어, 나 너무 재밌게 봤는데. 나 내, 나 민석이한테 내 여태까지 봤던 한국 영화 중에 제일 재밌었다고 나 그렇게까지 얘기했는데. 평점이, 평점이 다 별로.
재미없대요?
지연 언니 어제 보다가 잤대.
어, 나도 가서 봐야지.
막, 아, 일 편에는
그거 일 안 보면은 일 보고 봐야 되고?
음, 내용이 연결이 안, 봐야 돼.
그럼 나 혼자 봐야 돼. 아, 일을 봐야 돼요?
응.
나 일 반. 슬퍼요?
일 편처럼 슬프진 않아. 주주인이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어.
언니 이제 말해주지 마요.
응.
방금 몸에 소름 돋았어.
왜?
일 편 너무 재밌게 봤거든.
난 일 편이 솔직히 그냥 그랬어.
아, 그냥 볼걸. 나 그거 보려, 볼라 했다가 평점 너무 거지 같아서 나 이거 미션 임파서블 봤는데.
응. 난 미션 임파서블을 저저, 그러니까 개봉주에 보고 이것도 개봉주에 본 거야.
음.
근데 미션 임파서블이랑 비교 대상이 안 되긴 하는데 나는 우리나라 영화치고 이 정도면 잘 만들어놓은 거.
아, 미션 임파서블 영화 어렵더라.
오! 맛있는 냄새나.
검은 미숫가루가 더 나은 것 같아.
지금 안 들어갔어요, 고객님?
팀장 이거 얼마라 그랬죠?
혹시 임상엽님?
이거 힘들지 않은 계란 열매 뭐 많이 먹는 게 좋대.
좀 전에 보냈어요. 보낸 지 얼마
그리고 머리숱도 많아진대.
음, 맛있다.
괜찮지 이거?
고소하다. 아, 나 같은 애는 어, 아 근데 살 빼야 되는데.
꿀을 한 스푼 넣어.
자체는 되게 고소하니 맛있네.
취소는 가능하시고 육 일은 인터넷 예약을 하셨던 것 같아요.
언니 완전 텔레토비 동상이지?
어, 완전 진짜 파란데?
왜냐? 장수 뭐라는 줄 알아?
옷, 옷 가져와서 바로 갈아입고 가야 될 것 같아. 오늘 뭘 넣어놔야 되지?
참기름.
참기름? 짜지?
난 괜찮은데?
아, 아,
돈을 그렇게 많이 번다는 거야. 언니, 작을 거 아니야, 엄청.
식당에? 따로 살아야지.
비상약 이런 거 있잖아. 타미플루 같은 거 그런 건 어떻게 해요? 막 이러니까.
담비 담비.
완전 맛있는데?
아니?
음. 기존에 먹은 그런 양갱 한쪽?
아.
엄청 달아. 근데 언니 안 좋아할 수도 있어. 너무 달았어.
와, 달아 빠졌다, 달아 빠졌어.
엄청 엄청 단데 엄청 부드러워.
설탕 덩어리야?
설탕 덩어리는 아니지 않을까?
설탕 덩어리야.
맛있어.
단 거 먹고 싶다며, 승미야?
그런 거 말고.
뭐 이렇게 발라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.
승미야 밥 안 먹을래?
난, 나 밥, 밥은 안 땡겨.
뭐 나왔지?
밥은 안 땡기면 뭐가 땡겨? 수박값도 비싼데.
그 하나당 수박 반 개씩 나가는 거니까.
그러니까.
음. 그리고 냉면이니까 냉면 먹고 싶네.
냉면, 냉면 사 먹고 올까?
그 가게들이 자기네들 소유라고 막 그러면서 뭐 못 들어가게 한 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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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거 말도 안 된다고. 말이 안 되지. 지들 것도 아니고.
저길 가야 돼.
아까 캐디들 그거 갔다 온 거 페이스북에 떠서 봤는데 되게 좋던데.
애기소?
어.
그래, 좋아.
완전 이게 도로야 주차장이요.
그리고 또, 또 뭐 여기, 여기 근처에 오빠가 좋다고 해서 막 다녔는데 여긴가 조금 더 가서인가? 이렇게 차들 많은데 근처에 저쪽 안으로 한 십 분 더 걸어서 들어가면은 폭포처럼 막 물 쭉쭉 위에서 내려오고 막 그런 데가 있어.
응.
여긴 것 같다. 맞는 것 같아, 여기.
만두 먹어도 돼? 무슨 만두야?
부추만두?
아우, 에어컨 너무
근데 캐디들 콘도 왜 쓰는 거야? 대기할 방이 없어서?
너무 더워서.
승미가 아까 뭐 무 많이 달라고 했나?
응.
어, 그래. 어제 저녁에 내가 저녁을 안 먹고 퇴근을 해서 집에 가서 좀 뭔가 출출해서 막 조리퐁에 복숭아에. 아직 오픈. 승미는 봤어?
나 안 봤어.
엄마랑 본대잖아.
엄마랑 보려고 했는데 그 일 편을 봐야 된다며.
원래 뜨면 거...
잘렸나? 대박. 독점이야?
어, 그런가 봐. 네이버 독점인가 봐. 그래서 더 비싼가 봐. 언니가 아까 원래는 칠천 얼마라 그러지 않았어?
나?
어.
몰라, 온라인에서 얼마였는지.
여기는 나 만 천 원인가에 했거든. 사편에서 캡틴 죽을 것 같아.
캡틴이 거의 사 편에 제일 큰 비중을 두고 있다고 이 그 루소 감독이 얘기하거든. 그 commentary 이런 거에서. 근데 어차피 계약이 그게 마지막 마블 영화의 계약이래. 그런 거 보면 다음에 안 나오지 않을까.
우리는 야경 보러 왔었어. 야경 사진 찍었던 거 기억나지, 보리와?
음.
그게 태종대 코스랑 두 군데 양쪽 나눠서 하던데. 하루는 태종대.
난 브라운 번지. 이건 약간 음.
어디까지 하고 갔지?